안녕하세요. 제주감귤 금상농장 6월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6월 5일 토요일이에요. 날씨요? 파란 하늘처럼 맑음입니다. 그 맑음 속에서 자라고 있는 우리 밀감들이에요. 우와, 많이 커졌죠? 모르시겠다고요? 제 엄지 손톱만큼 커졌어요. 5월의 이야기랑 많이 다르죠? 많이 커졌어요. 근데 그 옆에 노란 밀감 벌써 익었냐고요? 아니에요. 얘네들은요, 지금 생리낙과 시작하는 거예요. 6월이 되면 제주도 장마가 시작되거든요. 그러면 그때 제1차 생리낙과라 그래서 저렇게 노랗게 생긴 것들은 떨어져요. 그러면 그 옆에서 튼실한 것들은 더 많이 자랄 수 있어요. 귀엽죠? 근데 아직 생리낙과 시작이라 잘 모르겠어요. 얘네들이 끝까지 잘 견뎌내줬으면 좋겠는데 많이 떨어지면 속상할 것 같아요. 이뻐요, 이뻐. 7월의 이야기에는 얘네들이 잘 지내고 무럭무럭 더 커져 있기를 빌면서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.